그래 너무 많이 먹었나봐 우리 이제 그만 먹자. <laughs> 난더 먹을래. 안돼 어? 안, 돼, 안 돼. 이제 그만 먹고 이를 닦아야 해. 이 닦기 귀찮아. 어 우리 그만 먹고 <laughs> 다같이 칫솔질하자. 그래 좋아. 이도 아무렇게 나하면안 돼. 어? 맞아 맞아. 야라님이 바른 칫솔질하는 방법을 알려 줄게. 바른 칫솔질. 어? 대 뭐, 나도. 이리 와 같이 하자. 바른 칫솔질. 아. 어? 나도 하기 귀찮은데. 그래도 할 거야. 충치내 싫으니까. 충치? 그래 충치 이를 닦지 않으면 충치균이 와글와글 충치균을 무서워 충치균이 자라서 나도 이들 모두 썩게 한다고 이가 썩어? 충치균이 자라서 입에서 고약한 냄새가 나고 입 냄새 싫어 그러면 맛있는 간식도 못 먹어 그러다가 이가 까맣게 썩으면 이가 너무 아파서 엉엉 울게 될걸 그땐 이를 뽑아야 하지. 으흥, 얼마나 아프다고정치는 싫어! 난또 간식 먹고 싶어! 아! 싫어! 놀라기 싫어! 네, 네. <laughs> <laughs> 나도 입에서 냄새가 나! <laughs> 거짓말! 안 속아! 으흥. 나도 입으로 방귀 뗐나봐! <laughs> 아도에 이에 충치균이 자라기 시작했나봐. 이러다 고충치괴물에게 뭐 잡아먹히겠어. 싫어 싫어. 나도 살려줘우리가 우리가 도와줄게. 도와줄게. <laughs> 우리는 충치균을 물리치는 예쁜 이여정이다 짜잔! 충치괴물이 물리치자. 짜잔! 나도 나도. 초콜릿 찌꺼기, 과자 찌꺼기, 딸기 찌꺼기. 주수집 가기 경치기야 빨리 빨리 나도도 이닦을래 내가 도와줄게 나도처럼 아직 어린 친구들은 혼자서 하기 힘드니까 엄마 아빠랑 선생님께 도와달라고 해자 그럼 시작해 볼까 그래 나도는 우리가 도와줄게 좋아 좋아 다른 치솔지우리 <목소리> 위아래로 해야 더러운 것들이 잘 닦인답니다 <웃음> <웃음> 우와 정말 깨끗해졌어 와 음식물 찌꺼기가 다 없어졌어 충치진도사라졌어 근데 여기는 아직 남았는데 여기도 앞니와 <laughs> 으... 어금니는 물론 치아 안쪽도 깨끗이 쓱쓱쓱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혓바닥도 닦아줘 아, 어, 어, 미안 어, 괜찮아요 괜찮아 혓바닥도 깨끗이 닦고 물로 헹궈주면 푹 칫솔질 끝